의료 비상사태 심각하게 흘러가 모두가 깨달았지. 정부는 발표했지. 의대 증원 이천 명 과도하다는 생각 조정될 줄 알았지. 하지만 지금도 변함없어. 근거 없는 증원 계속 밀어붙여. 어떻게 삼천 명 정원에 이천 명 증원 교육이 가능할까? 모두가 궁금해. 교수님들 외치네. 공간도 여건도 없네. 과연 이게 가능한 일일까? 우리는 제대로 된 교육을 원해. 부실한 교육 결코 원치 않아. 정부의 잘못된 정책 단호히 거부해. 제대로 된 교육 받게 해줘. 많은 이들이 외쳐 교육은 절대 불가. 근거 없는 증언 깊은 고뇌 담겨있어. 투명하지 않은 절차 허울뿐인 의사. 국민보건을 위해 불보듯 뻔해. 여러 대학에서 같은 의견 말해. 한꺼번에 증원되면 기초약도 못 구해. 해부학 실습도 관광 실습 될 거라며 부실한 교육 결코 원치 않아. 어떻게 삼천 명 정원에 이천 명 증원 교육이 가능할까? 모두가 궁금해. 교수님들 외치네. 공간도 여건도 없네. 과연 이게 가능한 일일까? 우리는 제대로 된 교육을 원해. 부실한 교육 결코 원치 않아. 정부의 잘못된 정책 단호히 거부해. 제대로 된 교육 받게 해줘. 의대생들의 팔 대 요구안 들어봐. 과학적 연구 기반 정책을 백지화. 정부와 선배 의사 올바른 체계 만들어 젊은 의대생들 의료진으로서 성장해. 제대로 된 교육을 원해. 부실한 교육 결코 원치 않아. 정부의 잘못된 정책 단호히 거부해. 제대로 된 교육 받게 해줘. 국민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줘. 우리의 목소리 꼭 들어줘. 의대 증원 교육 불가해. 우리의 미래 지켜줘. 우리는 제대로 된 교육을 원해. 부실한 교육 결코 원치 않아. 정부의 잘못된 정책 단호히 거부해. 제대로 된 교육 받게 해줘.